오늘은 태국 trail에서 가장 걱정했던 날입니다. 12km uphill. 굉장히 뜨거운 햇살을 받으면서 가게 되고 정글로 들어가게 된다고 합니다. 오늘도 또 다른 모습을 보지 않을까. 재밌을 것 같고요. 밥을 좀 잘 챙겨 먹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 you shape. Wow, you looks good. <laughs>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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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아이고, 형님들 또 준비하고 계시네. Morning. 오, 안 하던 거 했어. 안 하던 버프 했어. 오늘 겁나 뜨거운가 보다. 자, 이제 6일차 시작합니다. 오, 가게 문 열었어. 대박. 아, 저 아저씨 어제 맥주 팔았던 그 아저씨다. 물, 음료수, 맥주도 있고. 아, 라면. 무엇보다 태국 홈메이드 술이 있었다. 1.5리터 PT 한 병씩 해가지고 지금 다 사고 있어요.
저기 얼마인데?
50.
싸네.
엄청 싸죠.
저기.
홈메이드, 홈메이드.
그니까. 싸다.
야, 대박. 저기 한 병, 저기 한 병, 저기도 한 병, 저기도 한 병. 콜. <laughs> Right? <laughs> 오, 순해, 순해. 좋아. 맛있어. 맛있어.
순해,
되게 순해요, 진짜.
I can carry alcohol.
오케이,
I can carry.
자, 보급 완료했으니 다시 출발. 그럼요. 오, 똥강아지 오늘도 오는 거야? 오늘은 12km uphill로 한 1700고지까지 올라가게 됩니다. 고도 한 1200 정도 이렇게 올라갈 거고, 급경사도 꽤 많이 있어 보이는데 오늘 아마 가장 힘든 날이 될 것 같고요. 잘 살아남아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아마 저 앞에 있는 산 쪽으로 가는 모양입니다. 아이. <laughs> 겨우 따라 올라왔습니다. 와, 엄청 쳐달린다. 와, 장난 아니다. 아, 오늘도 날씨 죽이네. 아, 첫 번째 오르막 이제 하나 끝난 것 같고 완만한 내리막 가고 있습니다. 아마 요거 끝날 때쯤 해가지고 또 치고 올라가겠죠. 아, 저 숨 하나 흐트러지는 게 없지. 들어간다. 자식이 앞서가고 있어. 벌 있나 보다. 벌소리 장난 아니네. 여기 길을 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수도관도 깔고. 어쩐지 길이 푹신푹신하더라. 화이팅! 한 5.5km 정도 왔습니다. 그래도 올라오니까 바람이 좀 불어주네. 좋다. 시원해. 저기 뭐가 있는데? 탑 쳐놨는데? 집인데? 가게? 어? 뭐 파나보다.
어, let's. 어, beer, beer, beer.
Beer, beer. 와, 쿠키. Water. 오. 아.
เหมือนอีแดงสวรรค์ Michelin 3 star
물도 있고. 준비를 잘했다 진짜. 밥 먹고 옆에 있는 절에 왔습니다. 와, 여기도 화려하다. 탑이 아주 화려해. 무사히 안전할 수 있게 부탁드립니다. 소박한 절이네.
1시 49분, 2시에 출발한다고 합니다. 자, 이제 2차전 하러 갑시다. 2차전 하러 갑시다. 2차전. 저 거침없는 발걸음. 엄청 뜨겁다. 엄청 뜨거워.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 저 뒤에 있는 산 보이시죠? 저쪽으로 갈 것 같습니다. 와, 씨. 인도길 가는데 뜨거워서 못 가겠어.
ไม่ได้วิ่งเร็วนะ
물과의 전쟁이다. 물과의 전쟁. 예, 파이팅! 가자! <laughs> 20 minute 1300고지에 왔습니다.
300 meter in an hour.
이야.
In an hour? In an hour, climb 300 meter.
아, 박지 산은 내가 예상했던 그 산이야. 그걸 봤을 때.
아까 올라올 때 봤던 그 산, 그죠? 나도 견적이 딱 그거였어. 그거밖에 없더라고요. What do you see? 왜요? 어?
Temple on that hill.
Camp?
Temple.
Temple is our camp? No?
Is that our camp?
Before the temple? Our camp?
Camp is not far.
아, before the temple.
Before.
Yeah, okay.
<laughs> No need to worry.
Okay. Nice, nice. 아, 선두를 놓쳐가지고 그럼 저하고 경희 누님하고 애만 남았습니다. 제가 지금 먼저 와봤는데 너무 조용한데? 길을 잘 모르겠어요. 오면은 같이 가도록 할게요. 아, 오케이. 누님 반응 왔나봐요. 반응 왔나봐요. 지금 휘파람. 다 왔다. 도착, 도착. 오늘은 처음으로 이렇게 숲에서 1박을 합니다. 텐트 치고 좀 쉬도록 할게요. 아까 쉬는 포인트에서 따온 얼음물입니다.
아, 좋다. 네? Drink ice water. Ice water.
A little.
아, no, take all, all, drink all. 고생했는데 나눠 먹어야지. Good?
Wow.
야. <laughs> What is it?
This is
What is it?
เหรียญคนที่สำรวจเส้นทางนี้
이쁜데?
oh, the explorer this route.
ต้องบอกว่าไง
Trail and Outdoor Club?
Get, yes, get this one, get this coin.
You member.
Number you number me number me number me.
You remember? 아, no. 아.
87. Many person. Let me see.
They explore this route 100 kilometers.
Thank you.
<laughs> 야, 하루하루가 아주 그냥 뭔가 새로운 게 없는 날이 없어. 가이드 형님들이 근처에서 물을 길어 오셨다.
오, 아까운
자,
누가 보면 물인 줄 알겠는데?
걸.
<laughs>
굳이 비교하자면은 한국의 청하 있죠, 청하.
네.
청하도 똑같이 만들거든.
오늘의 저녁은 태국에서 산 신라면입니다.
이렇게 이렇게. 아니,
그리고 스팸.
무슨 라면이야?
신라면
아하, 어쩐지.
태국에서 산 거.
수출용은 뭐가 다른가?
달라요.
진짜요?
얘 중국에서 만들었을걸요 아마. 어? 젓갈이 빠져버렸어.
젓갈 사고가 많네.
오늘 아침보다 오후에 밥 먹고서 인도길이 제일 힘들었어.
네.
너무 뜨거워.
사람을 지치게 하더라고요.
우산 썼는데도 뜨거웠어.
안 쓰면 어쨌겠냐고.
그러니까.
First time, first time.
One more.
This time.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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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laughs>
<laughs> Good? 알콜?
With alcohol, with alcohol.
Good.
With alcohol.
아.
ดาวลอยอ่ะ
He brought the local alcohol.
어, local.
Local alcohol.
<laughs> 나 끝.
โอ้ย too strong. Thank you.
Enjoy.
It look like this.
아, 술을 잘 못하시나 보다.
야.
아.
เออเขาบอกเขาต้องยกทุกอย่างไปรอบเดียวหมดเลย
We drink enough.
Korean style.
Yeah. Take it all. Good?
Yeah. Sweet.